안녕하세요.
안 된대, 엄마가 TV.
같이 찍어라, 시원아.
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걸 갖고 놀 거예요.
같이 놀고
예인아, TV 지금 엄마가 안 된대. 아빠는 공부할걸?
시작합니다.
아빠 공부해야 돼. 이리 와, 예인아.
삐삐 시오예요.
아니야, 아니야, 거기 못 들어가.
삐삐삐삐 삐삐 가세요.
아빠가 문 닫았잖아.
삐삐 가세요.
아빠 뭐 하시나 봐.
삐삐 가세요. 삐삐 가세요. 자, 시작.
우리 저거 맞추게 하자. 그림 그리게 하자. 그림 뭐 그릴까? 오늘 어린이집에서 뭐 그렸어, 예인아? 아니야, 아니야, 시호야, 그거 거기 안 치워도 돼. 이거 안 치워도 TV는 볼 수 있는데 지금 엄마가 TV는 안 된대. 이건 내리지 않아도 돼. 여기 시호 여기 앉으면 되잖아, 시호야.
어디에?
여기 앉아, 여기.
아니요. 나는 털크라는 게요.
거기 앉아.
난 털크야.
선생님 계실 때는 텔레비 안 돼?
어디 있는지 모르겠네. 아, 뭐야.
TV를 갑자기 왜?
아, 왜?
엄마가 안 된대.
<laughs>
아우, 참, 난 자고 싶은데.
엄마가 안 된대.
책 봐, 시호야.
어우, 참, 자지 말라고 했잖아.
스티커.
아니, 난 그냥 자고 싶다고, 참아. 아우, 안 된다고.
엄마가 안 된대. 그지?
근데 얘네들은 왜 싸우고 있지요?
선생님 계실 때는 안 돼. 오늘 아침에 텔레비 끄다 갔거든요.
응, 응.
여기 시호가 껐는데 예인이가 지가 더 보고 싶다고 어디 갔다 오면 켜준다 그랬어.
그냥 인어공주는 그냥 가버렸어요.
기다리고.
가버렸네요.
이거 우리 이거 담기 하자.
얘네들 어디 갔어? 이거 보여줄라 했는데. 저 나 먼저 열어봐야지.
아, 인어.
여기에는 먼저 땅이 들어있고요. 또 의자 두 개. 의자 두 개가 들어있고요. 다 한 개. 또 케이크가 들어있어요.
어? 예인이 잘한다.
또 크라는 얘가 집을 지려고 하고요. 자, 우리는 이제부터 시작합니다.
하은이 수학 그거 봤어요?
시작.
수학은 같은 걸 하는 것 같다고.
어.
아, 뭐야. 어디 간 거야? 내가 그냥 한 건데.
근데 이제 국어는 하은이가 아직 그걸 안 하고 있는 거야.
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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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빨리 가야지.
국어는.
뭘요?
국어는 쓰기를 하고 있나?
어디 있어, 어디 있어, 어디 갔어, 어디 있어, 어디 있어.
지금 예원이?
쓰기 하고 있죠.
그러나 봐. 그러니까 쓰기가 아직 아닌가?
문장.
뭐가 좀 다른가 본데 국어는? 아직 단계가?
어.
예원이가 단계가 빠르지.
수학 잘하네.
하크는 그냥
그래도 예원이랑 같은
수학을
칼 들고 왔는데요.
반이고.
처음에 잘하더래.
이제 시작했는데 예원이랑 진도가 같으면
자, 이제 합체합니다.
그러니까 수학, 그러니까 하은이가 수학은 좀 빠른가 봐.
자, 먼저 여기
음,
그러니까 국어가 늦잖아.
스티커 붙이고요.
한글은 뭐 아직 6살, 이제 7살, 아직 초등학교
여기다가 꽂으세요.
그리고
들어가려면 한참
그다음 모자를 세고,
하은이가 앉아서 다 풀더라고, 혼자.
오, 그러면 잘하네.
그래가지고 엄마가 나중에 하라 그래도 막 지가 혼자 풀고 앉아있고 막 그래.
그다음 스타,
지가 원래 하던 거는요?
그다음
어, 지가 하던 거 어떤 거?
지가 하던 수학은? 예원이한테 가져간 수학 그걸 들고 있다고?
케이크가 자꾸 미끄러지네요.
아니, 아니, 지 거.
자, 그런데
지 거? 어.
케이크는 그냥 아무 소용도
조금도 안 시켜.
풀고 앉아있고, 있죠.
없고
글씨도 지가 아는 글씨만 계속 쓰고 있는 거야.
아는 글씨?
여기다가 그냥 케이크를 얹어 먹기로 했어요.
응.
넘어진다.
아우,
그런데 막 뭘 열심히 해서 보면은 글씨
넘어진다.
하고 그냥
쓰고 앉아있고 막 그런데 걔.
오.
그러니까 지금 이제 그게 읽어지니까 재밌나 봐.
아가 삐삐예요. 삐삐는 강아지예요.
책을 그러니까 받침 있는 거 이런 거는 아닌데 그 쉬운 거는 지가
삐삐, 삐삐 강아지 삐삐, 토끼 삐삐, 토끼
그
읽으니까.
삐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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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삐삐 가고요.
받침 없는 책인가?
삐삐는 삐삐자. 삐삐, 삐삐,
그런 게 있던데요? 전에 그 엄마들
어,
삐삐들이 깨깨 가고 있어요.
그걸 사던데.
안녕.
받침 없는 책.
삐삐 따라가고 있어요.
그 뭐
나가시오, 나가시오.
아빠가 아는 것도 아는 것도 모르는 것도.
삐삐. 나가시오. 이거?
처음 예원이 이제 처음 이제 처음 들어갈 때 읽기 시키니까
반대. 삐삐가
하잖아요. 안 하려는 거야.
삐삐 따라갈게요.
짜증 내는 거야. 엄마가 시키면
삐삐. 삐삐가 없네요. 자, 여긴 침실이에요.
받침 없는 책, 받침 없는 책 이렇게 나와요. 책이.
여기는 다 있고요.
받침 없는 강아지.
다 이제 갑니다.
그냥 윤슬 엄마가 그걸 사더라고.
자, 이만 여기까지예요.
근데 그거 사면 오히려 더 늦는 거 아니야?
안녕.
다.